아니, 뭔데? 모랄 하라고.
어?
어? 줄진의 모랄?
뻥!
와, 우리 팀 호드 세 명임, 호드 세 명.
와, 이거 조졌다. <laughs> 더러운 호드 세 명인데.
와, 호드 조합이다, 호드 조합.
아이,
소궁은 내가 그냥 끊으면 되겠다.
와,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호드 조합이다, 호드 조합.
이런 더러운 호드, 호드 같은.
난 참고로 지진 안 찍는다.
어?
지진 찍을 필요 없지 않나?
공 뭐였더라?
음, 난 원래 세 분 찍어. 아, 왜냐면 딜을 잘 못 넣기 때문에 세 분으로 구백, 공백을 메꿔야 돼.
세 분. 여기서는 세 분 잘 쓰면은 지진이랑 큰, 큰 차이가 없어서.
세 분 자체가, 세 분 자체가 좋아서.
근데 지, 지진이 은근히 겐지한테 좋, 좋기 때문에 뭐 그거는 일단 상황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잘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이거 세 번 해도 워낙 유리할 것 같다. 내가 웬만하면은, 어,
아, 나 이번 판, 이번 판 전기 찍어야겠다. 어. 내가 빌드를 생각해보니까 이게 사 렙 때 스퍼리 늑대 무리를 찍을 거면 wave, wave clear가 안 돼가지고 일 렙 때 이걸 전기의 메아리를 찍는 게 나아.
웬만하면 겐지. 음,
어차피 Q가 그렇게 막 중요한 그게 아니라서 전기의 메아리를 풀 돌리는 용도로 쓴 다음에 사 렙 때 라인 클리어용으로 안 쓸 수 있게 만드는 게 제일 좋아.
<laughs> 되게 없네. 내 위치 들킨데? 어?
치료가 좀
아이씨, 미친. 그런 거 아니냐? 와, 뭐냐.
이런 심각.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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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내가 막고 있다, 막고 있다, 막고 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오, 야, 미쳤다.
어, 연락해주면 좋을 것
나이스.
와, 기력 딱 다 썼다.
난 라인, 어.
아.
아, 진짜 잘, 진짜 좋다.
와, 미쳤다.
역시 메딕. 갓메딕이다, 갓메딕.
이거 top에 한번 봐야겠는데?
여기.
제 백 퍼센트 바로 올 거거든. 시작, 시작하면서 바로 갱 가면 아마 괜찮은 될 거야.
자, 시간이다. 당장 가겠습니다.
덤벼, 이 새끼야.
일단 후퇴해야겠어요. 곧 돌아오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 좋아요. 예, 라인 같이 밀어줄게.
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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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됐다, 됐다.
당장 가겠습니다.
좋아, 좋아. 보통 이때, 겐, 어, 뭐, 이거 겐지다.
아, 이거 스턴 아니었으면 잡았어.
제가 처리하죠.
일렙 킬 뭐 찍었지? 뭐지? 왜 기력 찍었는데. 어, 힐 줄래?
좋아, 이리 와. 나도 니, 니 채우면서 피 채워야 돼.
나이스. 다. 오케이, thank you.
나 있는 거 알고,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맞아, 박아.
제단이 솟아.
아씨. 까비. 나이스. 어, 저 너무 아파, 아빠 아이가? 저거?
마음 편히 가세요.
탑에 힘들어 보이는데?
음, 괜찮아. 두 명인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피 한번 확 펴고 하고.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
어, 야, 이거 좆됐다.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바로 내려갈게.
어, 응급실에 연락해주는 게 좋을걸?
어, 근데 이거 다들 서로 한, 일틱 싸움이네?
묘지기에게 파멸을.
아씨, 이거 나 위치, 아, 들켰다.
당장 가겠습니다.
오! 아. 아, 이거 완전 다 내줬네. 음. 와, 힐. 미쳤다.
와, heal nice. 어, thank you.
이 친구, 입만
역시 간메딕, 진짜.
이거 성,
살아.
아,
우리, 우리 너무 들어갔어. 우리 그 팀.
자,
안 들어갔으면 이겼는데.
아 역시 간메딕. 아, 김진 안 들어갔으면 이겨.
어, 이거 안 들어갔으면 이겼는데. 아, 너무 무리했어. 아, 저 너무 아무리 친다, 저거. 딱 유형의 포지션인데?
자, 아플 거야. 아주 많이.
아, 저러다 잘린다고.
당장 가겠습니다.
야, 겐지 내려온다.
어, 응급실에 연락해두는 게 좋을걸?
겐지, 겐지, 겐지.
<gasps> 좆됐다. 이거 못 맞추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나, 오 스택이었는데.
오케이, 나이스.
아, 아깝다.
나쁘지 않네.
아깝네.
마음 편히 가주세요.
하나 깼고.
치료가 좀 과하지?
먹는 판단?
많아야, 많아 일곱 명을 다 쓰고.
괜찮은지 뭔지 모르겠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네, 저,
말표 내려간다.
음.
아, 안 내려갔어.
곧 제단이 솟아오를 것이다.
자, 수술 시간이다.
준비해라.
그 힐 누가,
맞았다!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
누구한테 꽂아줘라.
당장 가겠습니다.
일단, 그 피읍하게.
그냥 꽂으면 안 돼. 이게 찰 때나 돼.
어? 아니지 않나? 아, 원래 그런가?
그거 옛날이랑 달라요.
어? 야, 이거.
옛날에는 비전투 상태에서 피 찼는데,
계속 이렇게만 합시다.
아, 이건 못 잡겠다.
이제는 스킬을
어, 빼자, 빼자, 빼자.
어디로 출동할까요?
꽂았을 때 피가.
아, 아깝다.
음, 아깝네.
제단이 솟아올랐다. 지금 활성화해라.
뛰어내려갈게.
음. 어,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조금, 조금 늦긴 했다.
그래도 빛나래는 네가 잘했다고 생각해.
아이고.
구경하니까 재밌다. <laughs>
김온미.
정말. 나 우물 좀.
맥바 안전하죠.
아!
아깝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이게?
자, 아플 거다. 아주 많이.
이게 죽는다. 저게 안 닿네. 아, 나.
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빼야 돼.
이곳에서 네 놈이 설 자리는 없다. 까마귀 군주야.
어우, 씨.
어디로 출동할까요?
오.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봐. 제가 처리하죠.
됐다.
당장 가겠습니다.
라인을 아무도 안 먹네. 관리라고 먹으면 안 되는데.
어디로 출동할까요?
너의 보잘것없는 이제 끝이다.
밑에 저거 커버 간다.
죽겠는데? 살았네.
당장 가겠습니다.
아유, 안
겐지
아, 이런.
되겠다.
내려가는 것 같은데.
조심해, 조심해.
겐지 온다.
겐지가 보는 것 같아.
아, 거기 미드에 있네, 겐지.
이리 와. 빨리라 이리 와.
서두르십시오.
퀘스트 깼고.
구해야 할 생명이 많습니다.
Thank you. 어?
어?
아이고, 아깝다.
아, 이게 안 맞아?
치료가 좀 과하지?
나이스.
아, 서브퀘시 또 다섯 번째에서 못 맞췄네.
나쁘지 않네. 가볼까요?
개빡치네.
top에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이거 라인, 우리 라인 미는 거 괜찮지 않나? 왜 이렇게 이쁘지? 아, 썩 좋진 않네.
괜찮아. 뭐야? 이 새끼 뭐야?
와!
영웅들, 내 이름으로 재단을 차지해라.
구해야 할 생명이 많습니다.
두 명 처치.
왜 이래, 마나가 없어.
죽었잖아. 내가 한번 안아줄게.
와, 마나가 없어.
아깝다. 아씨, 이거 위치 들켰구나.
아, 마나가 없어. 아이!
다시 먹어봐.
점령해, 점령.
마나가 없어. 짜증나.
맥박 정상, 생명징후 안정적.
마나 있었으면 다 타는데, 이거.
제가 봐드리죠.
아, 이거 마나가 없어갖고 내가 아무것도 못하네.
좋됐다.
다른 녀석들, 묘직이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나 좋됐다. 아.
마나가 없어. 아, 나.
와, 씨, 저는 뭐야?
어? 저걸 넘겨?
아씨, 뭐란데?
까마귀 군주, 넌 쓰러진다.
일단 하나씩 하나씩 넣어봐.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음.
손해긴 한데.
뜻이다.
어떻게 잘 버텼네.
이런 심각한.
아, 이제 마나 있다. 할만하다, 이러면. 저거 탑 저거 대만 가는 거 아니겠지?
신속한.
어, 아니네.
집 갔다 와야 돼.
자, 아플 거다. 아주 많이.
근데 뭐 뛰지?
치유해줘서 고마워.
구해야 할 생명이 많습니다.
잘 넘겼네.
아!
치료가 좀 과하지?
이런 젠장.
그 다 올라간다. 티, 아, 다 올라간다. 그, 이거.
아이, 뭐로.
아이씨, 위치가.
자, 수술 시간이다. 마음 편히 가지세요.
야, 이거 너무, 너무 공각인데? 아, 이럴 줄 알았다. 저, 씨, 왜, 왜 던지냐, 저거를.
빛나래도 나 좀 내야겠다.
아, 딱 봐도 저거 던지는 거 아니었는데, 왜 던지지?
뭐 던졌어?
토.
아, 진짜 혹시나 해서 얘기 미리 할까 했거든. 방금 그거 누가 봐도 던질 것 같아 보이대. 근데, 씨, 한타 중이니까 말할 수도
서둘러. 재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없고.
서두르십시오.
아, 이거,
구해야 할 생명이 많습니다.
어, 이거 꺼야겠다. 적응이 안 돼.
아, 아파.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아, 이거를.
그래, 계획하고 실행하는 거야.
제단을 차지해라.
Thank you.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아, 저걸 못 잡네.
당장 가겠습니다.
포물치기 때문에.
치유해줘서 고맙. 제단을 점령했다.
어!
묘지기를 향해 쏴.
괜찮아. 그림자 밟기로, 씨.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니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그림자 망토로 탱 해야 되냐? 에반데? <laughs> 어?
서두르십시오. 구해야 할 사람이 많습니다.
아.
빼봐줘.
와, 그림자 망토 써서 다행이네.
어?
어?
이러면은 이득이지.
좋아, 좋아.
영웅들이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더 안 싸우면 좋은데 이거.
음, 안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있는 땅굴을 열었다.
빠지자.
잘 활용해라.
좋아!
어, 잘 빠졌다, 잘 빠졌다.
도망쳐. 아, 이거 넘겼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만화 먹어야지.
누굴 먼저 치유해야 하나 잘 알고 있.
어디로 출동할까요? 제가 처리하죠.
저 top에 이거. <laughs> 공 뺐죠? 나이스, 나이스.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오, 이거
어, 응급실에 연락해두는 게 좋을걸?
깔깔깔 그림자 망토 십오 초 쿨이라서 개이득이지. 소냐 일단 노공이다. 오, 야, 미드.
나, 난 복 간다.
당장 가겠습니다.
어.
아, 미드 간다.
저도 미드. 어, 이거 약간
야, 깝치지 마라.
어, 응급실에 연락해두는 게 좋을걸?
때가 되어
깝치지 마라. 아, 이거야 역시 두 번 쓰는 게 훨씬 좋아. 데미지가 두 배가 되잖아.
신속하게.
상대가 top에 있네.
어.
겐지. 우와, 잠깐만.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라.
야, 이건 좋아, 좋아.
이 땅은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
치유 좋은 걸?
이득 받고 top만 깔끔하게 막으면 개이득이야.
음.
안 막아.
와, 한 발 남았다.
어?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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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버렸네? 죽었어, 죽었어, 죽었다고.
어, 예, 튀어야겠다.
어, 공 있다.
예, 조심, 조심해야 돼.
공 있다.
어, 튀어, 튀어.
아, 이건 내가 죽겠다.
그, 안 들어갔어야 되는데.
나 들어가는 거 아니야.
드, 들어간 거긴 한데.
던져. 이건 던질만 했네.
아, 왜 이렇게.
내가 방금 궁 써주고 바로 뒤로 뺀 건데.
그러니까, 그렇게 들어가는 게 애초에 아니었다는 거지.
근데 안 써주면 죽었잖아.
그래, 누구나 죽게 돼 있는데 궁을 굳이 빼면서 죽을 이유가 있냐 이거지.
의사가 왔습니다. 제가 봐드리죠.
그래, 그래.
아니, 그거 안 썼으면 세 명 다 죽어.
아이, 뭐, 나는 모르겠다. 안 죽었을 것 같은데.
니, 니야 은신이 있는데 사는데, 줄진이랑 나머지는 줄진이 너무
자, 아플 거다. 아주 많이. 고마워, 친구.
새끼.
특성을 선택해.
어, 새로운 장비군요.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 저 탑도 그렇고, 이거 라인 푸시가 너무 안 된다.
우리 요새가 파괴됐어. 큰일 났다.
하겠나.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제가 봐드리죠.
준비해라.
오씨, 뭐고 이거. 너무, 여기 분명히 소가 있네. 저거를 탑에 다 가겠다, 애들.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요새를 날려버렸어.
내 사병에 탑 한 개가 추가되어
어! 못 잡았어. 아,
네가 졌다, 까마귀 군주.
가볼까요?
아깝다.
이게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겐지가 완전 딸피긴 한데.
나의 통치력을 끝이 까마귀 군주여.
낮잠 자는 거야? 빛나래도 낮잠 자야지. 무명처지.
이제 슬할 타임이다, 이거.
아,
아,
존나 힘들다.
와.
나 방금 궁 제일 잘 쓴 거 같은데.
나는 하나도 뭐, 아무것도 없어.
뭐, 방금 궁을, 궁으로, 궁으로 뭐지, 그, 소금 끊으면서 진영 다 부숴.
그러니까 내가 뽕을 주지도 못하고 그냥 죽어.
자, 그럼 다시 전장으로 가보자고요.
음,
뽕이야, 점프 때.
문제 없어요.
후방, 후방에 있어도 돌진을 하니까.
어쩔 수가 없네. 아, 나 뒤에 있을까? 끊을 사람 없잖아, 어차피.
이럴 거면,
뒤에.
자, 수술 시간이다.
내가 뒤에 있어야겠다. 내, 내가, 내가, 그,
서둘러.
그래, 그렇게
뭐지?
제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
계속 나만 바라.
여기 있어야지.
슈퍼? 슈퍼였으면 조금 더 편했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심각하군요.
어이야. 근데 쓰라 진짜 잘했는데. 오, 씨, 야, 잠깐만, 이거. 아, 아깝다.
이것도 내 일이다. 치유 좋은걸?
와, 와, 좋아. 점 줄 알았다.
싸울 줄은 아는 모양이다. 재단을 차지하고
오,
차라리 길 닦아놨다 하자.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마.
음.
그냥 주는 것 같아.
잘했다, 영웅들이.
어, 여기.
묘지기에 내 힘을 보여줘라.
니들 차이 많이 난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어, 야, 이거.
마음 편히 가세요. 이거면 괜찮아요.
와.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
오.
와, 나이스. 와, 이거 빼야겠다.
내 잠만.
나 침묵이라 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이거. 와, 미쳤다. 역시 모랄. 말았는데?
아, 나도 침묵이었어. 영재 힐 주고 싶었는데 내가 빡했다.
아. 예, 그냥.
우도 먹자.
어, 이거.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나 안 가면 안 되겠지?
서두르십시오.
야, 이거 꼭.
아, 나 이건 이득이다.
또 가자. 결국 공 안 썼잖아.
어, 응급실에 연락해두는 게 좋을걸?
오우, 야, 이거. 큰일 났네. 어, 얘는 지금 왜 누르는 거야, 이거?
겐지 조심.
일단 후퇴해야겠어요. 곧 돌아오겠습니다.
피 채우고
이거를, 아, thank you.
마음 편히 가지세요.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봐.
어.
자, 수술 시간이다.
맞아라, 맞아라.
때가 되어.
겐지 개딸피.
<laughs> 치유해줘서 고맙.
그러면 좋네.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나이스 이거.
땡이 빠졌다.
소독해주마.
어,
전투자극제 투여 중.
오케이.
왜 자리야? 대단한.
아, 이건 내가 너무 늦었다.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네.
오케이, 두 개 다 챙기면은 이득이야 이거. 나 한 명 죽으면은 돼.
빠빠빠빠.
아, 이거. 나 내가 내가 아,
제가 봐드리죠.
아니 아니.
다시요.
야, 한 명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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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지.
그렇게 계속 나만
위에는 왜 안 먹어?
왜
바로씨
이거 먹어.
아무도 안 먹냐?
왜 갖다 놔?
<laughs>
아니 그거 깬다고 밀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부수고 먹자 이 말인가?
이거 깬, 깬다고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야.
부수고
움직이는 이
미리
먹어도 안 되잖아.
내 것이 될 것이다.
반납할 수 있으면 반납하고 가야지, 자식들아. 어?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다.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됐다. 이러면은 이러면은 다음 거에서 그냥 운영하면 이긴다.
신속하게.
음. 야, 이거 먹, 먹, 먹자.
누굴 먼저 치유해야 하는지
올 수 있네.
아, 이거 밀
잘 알고 있다.
영광이 있으면 좋겠다 싶다.
생각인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이거 나 혼자 먹을게.
아플 거다. 아주 많이.
어, 이거 잡았다.
요새가 없어졌네.
치유해줘서
어우, 씨, 아파 죽겠다.
아, 이거 하나 더 밀 수 있지 않을까? 아닌가? 안 되겠네. 소 나왔다. 센터 게이트
우리
완벽해.
조심하고.
센터 밀자.
그, 광산 입구 조심. 딱골 출구.
광산 입구 조심하고. 저거 내가 혼자 먹을게. 혼자 먹을 수 있거든.
왼쪽 거.
어. 위, 위에 거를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탑에는, 탑에 위에 거를 먹, 먹으면
어.
제가 봐드리죠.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건 니가 탑은, 아, 아니, 빨리 먹고 온다, 그냥. <clears throat>
아, 나는 후속타, 후속타가 낫긴 낫다.
어,
진짜. 아무리
자기 손에 맞는 게 또 있으니까.
가볼까요?
못 쓰겠다, 이거. 이거. 후속타 써야겠다.
도망치.
어딘 거 같아?
다다다.
아, 얘 죽었네.
가볼까요?
어, 왜 풀렸지?
잠깐만, 이거.
아, <laughs> 자식. 어디서. 겐지는 내가 견제하는 게 맞겠다. 그러니까, 아까도.
재단은 솟아오르고 있다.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준비해라.
완빵상.
아, 이거. 바로시 혹시 할 수 있을까? 한 줘야 되나?
발리라 쪽으로 다 간다.
음, 음, 확인했어. 빠지고 겐지 또 내려가는 것 같은데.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사전에 겐지 피를 계속 빼놔, 빼놔야 되는데.
아니, 일로 가면 점프 점핑.
헌트 안 하고 try 하는 거 기다릴게.
아.
음.
지금이다.
나 조금 돌아가야 돼.
영웅들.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전투 뛰어줘. 치료가 좀 도와가지?
적을 처치했네.
계획하고 실행하는
어?
아, 야, 내 뭐.
뭐고, 이거. 아, 데스메탈이야? 아,
드라드드드드드.
와, 씨, 이겼다.
와.
아, 마지막에 세 개의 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힐량 십만 채워야 돼. 아, 아,
<laughs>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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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핵을
됐다.
힐, 힐, 힐.
아, 아, 됐다.
아야.
십만 채웠다.
열심히, 아, 됐네.
아, 세 분 이니시. 아, 너무 좋아.
어, 좋아, 좋아.
야, 바로 갖고 오고 바로 빼고.
해본 지났어.
영원한 친구야.
예헤.
이번에 많이 내려갔다.
음, 겐, 오.
오, 일곱 개? 하나만 더.
와, 근데 애들 진짜 왔나 보다.
나 줬다.
나 줬다.
응.
나 자처했는데.
아,
아하이.
여덟 개 되면 황금이다, 얘가.
어, 전설. 아, 오늘 관리가 좀 되네. 아, 마음에 들어.
아, 중반부에 내가 계속 잘렸는데,
음,
뒤에 가면 갈수록 발리라고로가 더 세더라고.
음, 겐지, 그, 내가